안녕하세요. 항상 여러분께 좋은 매물을 찾아드리고자 열심히 발로 뛰는 특별한 부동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유튜브 촬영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전라북도 충청남도 전지역 매물 무료 촬영 접수 중에 있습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익산시 웅포면에 있는 토지 매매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 토지 면적은 약 971제곱미터로 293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그럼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. 해당 토지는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토지가 해당 토지입니다. 실제 경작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. 도로보다 약 50cm 정도 높이 있습니다. 토지 옆으로는 조그만한 수로가 있고요. 주말 체험 농장이나 전이 필요하신 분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하늘 위에서 바라보겠습니다. 멀리 보이는 게 금강이고요. 바로 옆에는 저수지가 있고 토지 옆에는 우사가 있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해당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 가격은 평당 13만원, 약 3,800만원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